안녕하세요. 탐나는 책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책은 이너북에서 펴낸 칠십 세 이후에도 가뿐하게 걷습니다. 이 책은 십오만 명을 진료한 일본 고령자 재활치료 명의와 재활과 물리치료사가 함께 고안한 비법, 나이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걸을 수 있는 신체를 만들기 위한 방법들이 담겨 있는데요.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의학적으로도 인정받은 걷기의 놀라운 효과와 올바른 걷기 방법, 명의가 직접 매일 실천하는 치매 예방법, 뼈를 튼튼하게 해줄 골밀도와 골질 높이는 방법, 근육량을 저축함으로써 노화에 브레이크를 걸어줄 근육운동법, 고혈압, 고혈당으로 죽고 싶지 않다면 지녀야 할 마음가짐 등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게 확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근육훈련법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운동법들은 도구가 없어도 됩니다. 그저 그림을 보면서 자세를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탐나는 책과의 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쌩쌩하게 돌아다니지만 오 년 후, 십 년 후에도 그럴 수 있을까요? 이천일 년 남성 칠십팔 점 영칠 세, 여성 팔십사 점 구삼 세였던 일본인의 평균 수명은 이천십육 년 남성 팔십 점 구팔 세, 여성 팔십칠 점 일사 세로 꾸준히 우상향했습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이 늘었다고 해서 단순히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명과 관련해서는 건강수명이라는 또 다른 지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평균 수명 못지않게 건강수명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평균 수명과 건강수명은 무엇이 다를까요? 간단히 말해 평균 수명이란 몇 살까지 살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한편 건강수명은 몇 살까지 건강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자면 건강상의 제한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기간이 건강수명입니다. 그 건강수명은 이천십육 년에 남성 칠십이 점 일사 세, 여성 칠십사 점 칠구 세입니다.
평균 수명과의 차이는 남성 팔 점 팔사 세, 여성 십이 점 삼오 세입니다. 이 기간은 일상생활에서 누군가의 손에 의해 간병이나 간호를 받는 기간을 의미합니다. 평균 수명은 남녀 모두 팔십 세가 넘었지만 아무에게도 신세를 지지 않고 홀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기간은 남녀 모두 칠십 세 초반까지인 셈입니다. 가능하다면 인생이 마지막까지 아무에게도 신세를 지지 않고 일상생활을 보내고 싶다는 것이 누구에게나 절실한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의욕은 앞서지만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기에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간병을 필요로 하는 사람의 수는 아주 많습니다. 후생노동성에 따르면 지원이 필요로 하게 되는 주요 원인은 관절질환이며 간병이 필요로 하게 되는 주요 원인은 치매나 뇌졸중입니다. 요컨대 인생의 마지막까지 쌩쌩하게 돌아다니며 일상생활을 즐기려면 관절을 다치지 말고 골절이나 낙상 등을 당하지 않도록 하고 뇌졸중이나 치매에 걸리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예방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을 해서 몸을 제대로 움직이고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신경 쓰고 목적에 따라 정기적으로 올바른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예방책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적어도 오십 대에는 시작해야 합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운동은 제가 병원에서 진료부장을 맡고 있는 재활과의 물리치료사와 함께 고안한 것으로 누구나 무리 없이 부담 없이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힘든 운동과 동일한 효과, 아니 그 이상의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짬이 나는 시간에 틈틈이 실행할 수 있으면서도 상당한 효과가 있는 운동들입니다. 운동 부족 해소에도 제격입니다. 오십, 육십 대라면 최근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다거나 근력 저하, 운동기능 저하가 걱정된다거나 꾸준한 운동 습관이 없다거나 외출하는 일이 적어졌다거나 낙상 등으로 인한 부상과 골절이 잘 낫지 않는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이 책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뇌졸중과 치매 예방을 지금부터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도 효과 만점이 될 것입니다.
잘 서기만 해도 인생이 즐거워진다. 정말로 자세가 안 좋구나. 쇼윈도에 비친 자기 모습을 힐끗 봤다가 등이 둥글게 굽어진 모양새에 흠칫 놀란 적은 없습니까? 등이 굽어지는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머리가 앞쪽으로 기울기 때문입니다. 머리의 무게는 나이가 들어도 그다지 달라지지 않지만 근력은 나이가 들수록 점차 떨어져서 목으로 머리의 무게를 충분히 지탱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력이 떨어지다 보면 급기야 척추도 휘어지게 됩니다. 그 지경까지 이르게 되면 특별히 힘든 일을 한 것도 아닌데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몸이 저절로 고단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육이 몸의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과도하게 긴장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나이가 들수록 등이 굽어지면서 몸이 앞으로 숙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머리도 아래쪽으로 숙어지기 때문에 시선은 자연스럽게 발밑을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태로는 앞을 보기 어렵기 때문에 턱을 살짝 내밀어서 시선을 앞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엉덩이가 뒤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새우등이라는 흐트러진 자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새우등이 되면 생기가 사라져서 늙어 보이기 마련입니다. 새우등의 폐해는 겉모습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근긴장성 두통, 목결림, 어깨결림, 허리통증, 위통증, 무릎통증, 하체 비만, 고관절이나 무릎관절의 뒤틀림 등 악순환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구부정한 자세를 고치기 위한 스트레칭. 몸이 앞쪽 근육을 쫙 펴는 스트레칭은 구부정한 자세를 간편하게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닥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바닥에 엎드리고 양팔을 얼굴 밑에 포개어 놓으면 됩니다. 바닥에 엎드리면 중력에 의해 몸의 앞쪽 근육이 저절로 쫙 펴지게 됩니다. 너무 오래 엎드리는 것은 허리에 좋지 않지만 가끔은 괜찮으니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령자는 균형력 저하를 조심해야 한다. 우리 몸은 무게중심을 안정시키고 자세를 유지하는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중력의 부하를 가장 적게 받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직립 자세입니다. 직립 자세는 양다리로 튼튼하게 똑바로 서는 자세입니다. 이것은 근력의 조화가 가장 잘 잡힌 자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균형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몸을 일으킬 때 혹은 턱이나 경사가 있는 곳을 걸을 때 균형을 잃고 넘어지는 일이 흔히 발생합니다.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지만 쇠약해진 균형력은 훈련을 통해 다시 형성할 수 있습니다. 훈련에 들어가기에 앞서 당신의 균형력이 얼마나 저하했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외다리 서기 테스트. 일. 편안하게 선 상태에서 좌우 다리를 번갈아가며 외다리 서기를 해봅니다. 이. 조금 더 자신 있는 쪽의 다리로 외다리 서기를 한 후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는지 시간을 재봅니다. 오십 대는 육십 초 이상, 육십 대는 삼십 초 이상 외다리 서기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균형력이 저하되었다고 판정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낙상의 위험성이 점점 높아집니다. 균형력을 높이는 간단한 훈련법에는 발 뒤꿈치 들어올리기가 있습니다. 발 뒤꿈치 들어올리기 훈련. 일. 등을 펴고 똑바로 섭니다. 다리는 편하게 벌립니다. 이. 처음에는 양손을 벽에 대고 오 초에서 십 초간 발 뒤꿈치를 듭니다. 발 뒤꿈치를 살짝 띄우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삼. 점차 한 손만 대고 버티기, 두 손가락만 대고 버티기, 손가락 끝으로만 버티기로 난이도를 단계적으로 높이다가 마지막에는 손을 벽에서 완전히 떼고 발 뒤꿈치를 듭니다. 오십 대부터 도쿄지케이카이의과 대학병원 재활과만의 편안한 근육 훈련을. 근력을 높이려면 근육을 수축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관절을 구부려 근육을 수축시키는 횟수에 따라 근육의 굵기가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한두 시간을 오로지 근력 운동에만 집중하는 것은 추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근육이 피로한 상태로 운동을 계속하면 염증이 생기거나 인대 파열이 생기거나 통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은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루 걸러 삼십 분 정도 운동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지속하는 데 있습니다. 쉽게 피로해지지 않는 몸을 만드는 대둔근 운동. 안정적인 보행에 크게 관여하고 있는 것이 다리 관절과 고관절입니다. 특히 몸이 무게중심에 가까운 고관절을 탄탄하게 고정하는 것이 나이를 불문하고 신체의 안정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고관절을 단련하는 운동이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이 고관절을 늘리거나 뒤로 젖히는 작용을 하는 것이 엉덩이 근육인 대둔근입니다. 엎드려서 다리를 들면 엉덩이 근육이 솟아오릅니다. 이 근육은 걷기 운동에서 몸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을 단련하려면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다리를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들어 올립니다. 이때 무릎을 잘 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을 구부리면 햄스트링이 작용해서 다리를 쉽게 들어 올릴 수 있게 되어 운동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상체는 편안한 상태로 둡니다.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굽어진 등을 펴는 등 근육 운동. 새우 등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앞으로 쓰러지듯 등뼈가 굽어진 유형, 어깨가 안쪽으로 들어가 등이 둥그스름해지는 유형. 어떤 유형이든 이를 개선하려면 가슴을 펴야 합니다. 먼저 양손으로 앞으로 나란히 자세를 취합니다. 그 자세에서 가슴이 탄탄해질 정도로 팔을 뒤로 젖힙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이 등줄기를 꼿꼿이 유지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어도 머리 무게가 거의 변함없는 반면 등줄기를 비롯한 근육은 서서히 약해지는 것이 원인입니다.
요컨대 등줄기로 머리를 지탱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등 근육을 단련하면 나이가 들어도 등줄기를 꼿꼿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 체육시간에 엎드려서 상체 일으키기로 유연성을 측정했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엎드린 채 손을 뒤에서 깍지 끼고 상체를 들어 올리는 이 동작은 등줄기를 단련하는 좋은 운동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다리를 눌러달라고 해도 좋습니다. 바닥에서 턱이 살짝 드는 정도로만 들어올려도 괜찮습니다. 보행장애를 방지하는 대퇴사두근 운동. 허벅지 앞면에 위치한 대퇴사두근은 하체 근육을 대표하는 근육입니다. 무릎 관절의 신전 기능을 담당하며 일어서는 동작에 깊이 관여합니다. 특히 보행 속도와도 관련이 깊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폅니다. 근육을 늘린 상태에서 몇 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립니다. 고관절의 움직임을 편안하게 만드는 내전근과 외전근 운동. 허벅지 안쪽에 있는 내전근은 다리를 닫을 때 작용하는 근육입니다. 한편 외전근인 중둔근은 반대로 다리를 벌리는 움직임에 관여합니다. 한쪽 다리로 섰을 때 좌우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내전근과 외전근입니다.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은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벌리거나 닫는 운동입니다. 조금 더 강도 높은 운동을 하고 싶다면 내전근 운동은 누운 자세나 앉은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공을 끼워 누르는 운동이 좋습니다. 외전근 운동은 다리의 무게를 이용해 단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위를 향해 누워서 양다리를 벌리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무릎 관절에 대한 부담감을 경감하는 하퇴 삼두근 운동. 종아리 근육은 비복근과 가자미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복근은 종아리에서 가장 볼록한 근육이고 가자미근은 그 하층에 위치한 근육으로 대부분 비복근에 덮여 있습니다. 둘을 합쳐 하퇴 삼두근이라고 합니다. 하퇴 삼두근은 주로 발목 관절을 구부리는 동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하퇴 삼두근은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체의 혈액을 심장으로 돌려보낼 때 하퇴 삼두근이 펌프처럼 수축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벽에 손가락 끝을 대고 자세를 취합니다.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양발을 동시에 실행해도 상관없습니다. 한쪽 발마다 이십오에서 삼십 회를 실시하는 것이 표준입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물을 잡고 실시하면 안전합니다. 허리 결림과 통증을 해결하는 복근 운동. 복근이란 복부에 있는 복직근을 말합니다. 복근은 등 근육과 함께 몸의 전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복근에는 골반을 안정시키는 작용도 있기 때문에 복근이 약해지면 골반이 뒤로 휘어져 요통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복근을 강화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위를 향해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세우고 배꼽을 들여다보듯 상체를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이때 목이 아니라 상체를 들어 올려야 한다는 것에 유의해야 합니다. 무릎은 세운 채로 둡니다. 무릎을 펴고 시행하면 허리에 부담이 되므로 반드시 무릎을 세워야 합니다. 의자에 앉은 자세로도 복근 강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의자의 양쪽을 꽉 잡고 두 다리를 조금 들어봅니다. 십 초에서 이십 초로 그 자세를 유지하는 것으로 복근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도전! 칠십 대에도 근육을 저금할 수 있다. 뻐근한 허벅지 안쪽이 부드러워지는 햄스트링 운동. 햄스트링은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이며 대퇴이두근, 반건양근, 반막양근이라는 세 근육의 총칭입니다. 주요 작용은 무릎 관절을 구부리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에서 햄스트링의 작용은 내민 다리를 땅에 짚었을 때 무릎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체중을 지탱하는 고정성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사람이 몸 앞면에 있는 근육에 비해 뒷면에 있는 근육은 근력 강화에 소홀해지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좋은 자세를 유지하고 걷기의 편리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햄스트링을 일상적으로 단련할 것을 권장합니다. 운동 방법은 엎드려서 무릎을 굽혀주면 됩니다. 가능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정도 시간을 내어 엎드려서 무릎을 구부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근력이 강화됩니다. 또한 선자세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도 효과적입니다.
부드럽게 일어서고 앉기 위한 대퇴사두근 운동. 대퇴사두근은 무릎 위쪽 허벅지 근육입니다. 이 대퇴사두근은 보행 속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또 자리에서 일어서는 동작을 할 때 가장 많이 작용하는 근육입니다. 즉, 일어서서 걷는 활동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효과가 좋은 운동은 그림과 같이 일어서고 앉는 동작입니다. 먼저 의자에서 일어설 때의 동작입니다. 의자의 높이는 보통 사십에서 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 정도의 높이에서 일어설 때는 몸을 앞으로 숙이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다리에 체중을 싣습니다. 그 상태로 안정을 유지하면서 무릎과 등을 펴고 일어섭니다. 이 동작을 막힘없이 해낼 수 있다면 걷기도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이번에는 의자에 앉을 때의 동작입니다. 몸을 앞으로 숙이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무게중심을 낮춥니다. 그리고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자리에 앉힙니다. 이때 가장 힘이 들어가는 부위가 허벅지 앞면에 있는 대퇴사두근입니다. 앉는 동작에서는 대퇴사두근이 길어지면서 수축하는 움직임을 보이는데 이것은 스쿼트 운동과 같으며 매우 큰 힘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 점점 대퇴사두근의 근력이 떨어지면 앉을 때 털썩하고 엉덩이를 던지듯이 내려놓게 됩니다. 그렇게 털썩 앉으면 허리에 무리가 가해지기 마련입니다. 이 운동법을 일 세트 십 회, 일 일 삼 세트를 할 수 있도록 힘냅시다. 신체의 축을 안정시키는 고관절 운동. 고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회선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굽혔다가 바깥쪽으로 넘어뜨리면 됩니다. 고관절의 내전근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서 고관절을 약간 벌려줍니다. 그리고 두 발을 모아 안쪽으로 쓰러뜨리면 고관절이 외전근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위를 향해 누워 양 무릎을 세운 자세에서 서서히 무릎을 쓰러뜨립니다. 고관절이 내전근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잠시 유지합니다. 위를 향해 누워 무릎을 펴고 양다리를 벌린 상태를 잠시 유지합니다. 고관절의 안쪽에 있는 내전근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낭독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